포터투입니다. 오만 킬로 탔는데 밖에 소리가 나요.
아, 밖에 나오셨구나.
저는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았는데 줄 알았는데 브레이크 패드는 많이 남았고요. 원인은
이 바퀴 갈면서 뭐 들어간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laughs> 안에 돌멩이가 들어갔습니다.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생각한 게 아니라 일 중간쯤에서 일하다가 저기 미사 거기 비닐하우스 시골 저기 흙길 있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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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돌이 들어갔어요.
거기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떨어진다. 원인은 돌멩이 요거 때문이었습니다. 드럼이랑 철판 사이에 돌이 껴가지고 소리가 났던 겁니다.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원인 찾았습니다. 철거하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에스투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이십만 타셨어요. 십삼 년식이고 지금 엔진 오일이 많이 새고 있거든요. 이쪽에서 새는 거는 오일타 하우징에서 새는 건 제가 확인을 했고요. 이쪽에서 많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언더커버 띄고서 보니까 저기 위에 호스, 인터쿨러 호스 있잖아요. 거기 맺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션 쪽까지 젖어 있더라고요. 일단 위에 점검하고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라크루즈 에스투 차량은 이 플러스 된 게 에스투거든요. 에스원도 좀 새지만은 투가 유독 많이 새요. 요게 플러스로 되어 있는 레조네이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인터쿨러 호스도 있고요. 이게 호스에서 새는지 아니면 여기서 새는 건지 위에서 가스켓에서 새는 건지는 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부품점에 문의를 해가지고 부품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호스 준비를 했고요. 요게 레조네이터거든요. 근데 요게 가격이 좀 비싸요. 한 육만 원 정도 갑니다. 현대차 치고 왜 이렇게 비싼가 했는데 부도 자체가 독일산이네 보니까는요. 파트 번호 보시고요. 인터쿨러 호스 보시고요. 이렇게 통째로 교환을 할 겁니다. 전에는 이, 이, 요게 이 오링만 따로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만 한번 바꿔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 사이에서 셀 수도 있고 지금 제일 많이 의심 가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 이게 좀 부품이 비싸다고 그래서 이 오링만 구해도 할까 하다가 또 부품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 어렵게 구해서 요거 한번 이렇게 구해볼까, 교환하려고 합니다. 혹시나 에스투 엔진은 거진 다 새요. 이쪽에 새면은 레조네이터 부속 따로 나오니까 레조네이터랑 인터쿨러 호스 같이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기본 소모품이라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오링만 바꿔도 생각을 하고 뭐 실리콘 좀 뚫을까 했는데 부속이 나오니까 이쁘게 두 개 합쳐도 십만 원 돈인데 그래서 이쁘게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교환하려고 그러면은 배터리 탈거해야 되고요. 에어클리너 탈거해야 됩니다. 배터리 다이, 에어클리너 통 탈거하면 보이니까는요. 레조네이터랑 호스는, 인터쿨러 호스는 탈거를 했습니다. 호스는 원체 오일에 쩔어서 무조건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물어봐봐요.
이 에스투 엔진이 여기도 다 새요. 근데 지금 오링이 신품 오링이랑 뺀 거랑은 좀 확인이 틀려요.
네.
이거 한번 부속만 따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동차가 웬만하면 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근데 이게 부속이 수입품이에요.
아,
이것만 따로 나오는 거 봐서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만약에 링만, 링만 만약에 새갖고 수리가 돼야 된다면 아깝다, 그죠?
네. 그래도 뭐 이십만 탔으니까 지금 바꾸면 또 이십만 타는 거니까. 아까 봤잖아요. 밑에 바닥에 엄청 샜잖아요 지금.
네,
그걸 생각하면은 이거는 뭐 크게 고치는 게 아니니까.
네.
레조네이터는 조립을 했습니다. 탈부착은 어렵진 않습니다. 십이 밀리미터 두 개 풀로 빼시고 밑에 거 팔 밀리미터만 푸시면 되고요. 볼트는 꽉 조여줬고 지금 깨끗하게 청소도 했습니다. 이쪽에 엔진이 좀 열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겠어요. 보니까는요. 아, 오링, 오링만 바꿔주면 될 것 같거든요. 혹시 경험, 경험이 있으신 분들 꼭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품점에는 물어봤습니다. 이 오링만 따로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오링 세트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큰 사이즈로 조립을 했거든요. 나중에 한번 요거 지금 교환된 상태고요. 이 정도면 새지 않을 것 같아요. 동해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은데 조금 힌트 알고 계신 분들은 좀 댓글 남겨주세요. 이 오링만 부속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운전석 앞 유리모다가 올라가서 아래로 안 내려와 가지고요. 전혀 안 움직여서 묻다 묻다 무조건 유리모터 교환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요. 교환하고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차는 리프트에 올렸습니다. 원인은 나왔습니다. 타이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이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짱구졌어요. 음, 이쪽은 조수석입니다. 조수석은 이상 없습니다. 돌려보겠습니다. 이쪽은 운전석입니다. 화면으로 잘 보일까 모르겠어요. 보이죠? 일렁, 일렁, 일렁. 타이어가 짱구졌어요. 이쪽 부분이 완전히 짱구졌습니다. 엄청 졌네요, 보니까는요. 타이어는 십칠 년도 칠월 걸, 칠월 타이어에 보니까는요. 그리고 마모도 많이 됐거든요. 여기가 상당히 지금 배불렀습니다. 타이어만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뚝딱뚝딱 소리 나거든요. 늘 하는 거 있잖아요. 링크 교환이랑 반도 고무 교환하고 시운전해서 딱딱 소리 안 나면은 타이어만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앞쪽에서 볼까요? 여기가 많이 짱구졌거든요. 화면이라 타이어는 탈거했고요. 이쪽 부분이거든요. 영상에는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여기가 많이 튀어올랐습니다. 변형이 일어난 겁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하체 소음으로 입고했습니다. 원인은 lower arm 소리였습니다. 완전히 다 나갔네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베어링이 나와서 드럼이랑 같이 바꿨는데요. 이 한쪽 소리가 좀 소리가 커요. 그리고 좌우로 바꿔놨습니다. 지금요. 한 번도 시운전 안 나와요. 에스엠 파이브 엘사십삼 뒤 소리 나는 거 베어링 탈거해 봤습니다. 이거 빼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 디스크랑, 디스크랑 베어링 같이 붙어 있거든요. 베어링이 나가도 통째로 바꿔야 됩니다. 그전에는 한 개만 들어있지 않았었어요. 두 개. 두, 하나가 망가져도 두 개를 구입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행히 이제 하나씩 나옵니다. 하나만 이상 있으면 하나만 교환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베어링, 베어링만 따로 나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뺀 거고, 그리고 지금 앞에 lower arm 같은 경우에도 나갔는데 부품이 없어 가지고 한 시간 거리에서 부품 가, 가져와서 조립하고 출고했습니다. 일단 삼성차 작업하기 전에 부품이 있나 없나 그것부터 확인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다 뜯어놨는데 물건 없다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그죠? 일단은 베어링 뜯어가지고 소리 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행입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판매합니다. 예전에 두 개가 한 세트로 판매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나 하나 따로 판매합니다. 베어링만 따로 나오는 거 아닙니다. 베어링은 분해를 했습니다. 육안으로 확실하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좀 그렇진 않네요. 여기 보시면 열을 좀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소리가 나는 게 요 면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흰 부분은 정상이고 윗부분은 약간 이렇게 우들투들해요. 그게 베어링이 돌아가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좀 더 심하면 훅 파이거든요. 그리고 베어링이 망가지는 주 원인이 뭐냐면은 강한 충격, 그리고 두 번째는 차를 오랫동안 방치해도 베어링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